그래서 너 중학교 갈 때도 한 푼도 못 줬어. 근데 그래도 이렇게 백 년, 재작년까지 할아버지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와서 할머니가 또 그걸 열심히 봐가지고 조금 여유가 생겨서 수희도 중학교 가고 너도 고등학교 가고 그래서 조금이나마 니네들 필요한데 보태라고 내가
아, 삼십 년의 우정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거잖아요. 근데 무대 위에서도 그게 보이더라고요. 서로에 대해서 굉장히 아, 서로 믿고 사랑한다는 거거든요.
우리 전통 우리 국악이 이렇게 이런 프로를 통해서 많이 들려주고 알려진다는 게 정말 국악을 한 사람으로서 너무 감사한 일이고 대중가요와 같이 이렇게 콜라보 한다는 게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.
할아버지가 벌어온 이거 할아버지 벌어온 돈이다. 할아버지 성이다. 내가 전하지마. 알았지? 응, 그러니까 그냥 수희야 너도 알았지? 응, 그럼 너희들은 그래. 할아버지 술 잡수지 마시고 더 열심히 벌어서 나 고등학교 갈 때도 또 이렇게 도와주세요. 그래야지.
그래.
아이고.
자, 견도 가자. 여러분들 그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. 이렇게 말씀드려봐.
어머냐. 아이고.
이리 와, 이쪽으로 와, 사진 와.
응.
음.
아빠가 같이 찍으니까.
아이고 나는 아니야. 나 닦인다고.
아, 같이 찍으세요. 오세요.
싫어. 아유 나 싫어.
같이 찍어.
자, 자, 여러분, 그, 자, 뽀뽀해 들고 하나, 둘, 셋. 음.
<laughs> 할아버지 얼굴이 가린다.
음. <laughs> 하나, 둘, 셋 찍었어요.
응.
괜히 다시 보고 하나, 둘, 셋. 자, 좋았어요.